저 아침에 우리가 캠프를 한 다음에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리는 거 왜 틀리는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어? 잘 생각을 해서 어? 다음부터는 틀리지 않도록 공부 과정을 다 바꿔야 돼. 근데 우리가 많은 시간을 시험과 관계없는 데 시간을 쓰고 있다는 거야. 공부에 많은 시간을 우리가 어? 많은 시간을 어? 점수와 무관하게 저 점수 올리는데 무관한 시간을 쓰는 거예요. 점수 올리는데 시간을 써야 되는데 점수 하든 관계없는 걸 시간을 많이 쓰고 있다. 이런 게 공부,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데 시간 써야 돼? 음, 점수 올리는데. 공부하는 과정을 다 실, 실, 실전적으로 바꿔야 돼. 실전. 실전 점수를 어떻게 하면 올릴 것일까를 공부 과정에 투입을 해야 돼. 공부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점수를 올리는 공부 과정이냐 이걸 다 거기에 맞춰서 다 바꿔야 돼. 어? 공장 회사도 그러잖아. 회사도 어떻게 하면 매출을 많이 올린다든지 저 순익을 많이 올리는 여기에 맞춰야 걸라. 뭐 멋지게 사업하자 망하는 거야. 멋지게 사업하다가는 무슨 멋지게 사업해. 어? 순익을 올려야지 무조건. 매출 올려야지 사업을 하려면. 그죠? 어? 어? 똑같아. 공부를 한다면 우리가 뭐해? 점수를 올려야지. 그럼 과정에서 비효율적인 건 제거해야 돼. 매출에 도움이 안 되는 것들, 순익에 도움이 안 되는 것들 제거해야죠. 회사 입장에서는. 우리 똑같아. 점수에 도움이 안 되는 공부 방법 다 없애버려야 돼. 그 공부에 점수에 도움이 되는 공부 과정을 다 바꿔야 돼. 이게 매우 경영학적으로 사고를 해야 돼. 시험이라는 것은 매우 경영학적으로 사고를 해야지 그냥 그냥 공부한다, 그냥 공부 열심히 한다 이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피드백을 계속 해봐야 돼, 스스로. 내가 어떻게 하루 종일 공부를 했을 때 그 다음날 점수가 잘 나왔고 어떻게 했을 땐 안 나왔고 이걸 비교를 잘 해보라고. 어? 그리고 잘 나오는 과정으로 다 바꿔가야 돼. 그래야 비효율성이 줄어들어요. 그래야지 성공적으로 합격하고 빨리 끝난다. 어? 계속 그걸 생각을 하시면서 그것만 생각해야 돼. 오로지 점수 올리는 데만 혈안이 돼야 돼. 강의 들을 때도 그래. 지금 들은 거 다 필요 없어. 기회균등 결과평등해. 이것만 알면 되는 거야. 이런 거 다 쓰잘데없는 얘기 걸라. 뭐 무슨 뭐 무슨 쓰잘데없는 얘기야. 저 우선 처우 기회균등을 추구한다 X, 결과평등을 추구한다 영. 어? 이것만이 가치가 있는 거야. 수험학적으로. 수험학적으로죠. 나머지는 의미가 없는 거야. 나머지는 그냥 그냥 들어 듣고 없애는 거야. 그렇죠? 응? 그 집에 가서도 이것만 공부하는 거야. 집에 가서 막 이런 거 막 하려니까 뭐 진도가 안 나가는 거지. 진도가 안 나가는 애들 무조건 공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진도를 빼지 못하는 애들은 무조건. 그러니까 어 우리가 대충 그 네 시간짜리면 기본서 복습이 몇 분이에요? 삼십, 삼십여 분 정도 되는 거야. 이 정도가 적정한 거야. 복습할 때. 아침 캠프 할 때 우리 그렇게 하고 있잖아.
네 시간 강의했죠? 근데 우리 실제 아침 캠프 때 몇, 몇 분이면 기본서 복습이 끝나요? 삼십여 분이죠? 그것도 내가 말하는 시간 포함이야. 내가 말도 좀 대충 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해가지고, 그죠? 어? 이 정도가 적절하다는 거야, 이 정도가. 근데 네 시간 공부하면 애들이 뭐죠? 기본서를 또 네 시간 공부해요. 그 문제 풀 시간이 어디 있어? 없지. 망조들은 망조, 망조. 나는 망하겠다. 나는 내 인생 망치겠다. 라는 강한 의지의 표명이야. 나는 떨어지는 걸 목표로 한다. 아, 나는 떨어지는 걸 목표로 한다. 나는 합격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 나는 불합격을 해도 좋다. 이런 의지의 표현이 기본서를 네 시간 공부하는 놈들인 거예요. 두 시간도 마찬가지. 삼십 분이 적절하다. 삼십 분이면 충분하고 넘친다. 삼십 분이면요 충분하고 넘쳐요. 내가 수험생이면 나는 십 분만 하지. 나는 내가 시험, 수험생이면 네 시간 강의 들었잖아요. 십 분 이상 절대 안 쓴다. 근데 미쳤어. 내 인생 말아먹으려고 그래 지금. 그동안 알바해야 돼. 알바로 가야 돼. 알바해야 돼. 또 돈 벌어야 돼. 내, 내 고시생 때. 그러니까 나는 고시생 때 다 알바하면서 했어요. 응? 다른 사람 고시 수험생이라면 뭐 씨 집안에서 소 팔아주고 뭐 팔아주고 다 하는데, 어? 나는 알바하면서 내가 일 등한 사람이에요. 알바하면서. 내가 저번 주 변호사 만났더니 뭐 저 아는 사람들 몇 명 더 왔더라고. 그때 무슨 시험이 제일 어려웠어요? 그랬더니 제일 쉬운 거 사시, 행시, 외시는 언터처블. 다들 인정하는 거예요. 외시가 제일 어려워요, 진짜. 걔가 딱 그러더라고요. <laughs> 응? 어떤 사람 고시 공부 안 했던 애가 한 명 왔더라고. 그랬더니 어? 고시가 뭐냐고 막 물어보길래 어떤 시험이 제일 어렵냐니까 걔가 사시가 제일 쉽지 뭐. 그 다음에 행시, 외시는 너무너무 어려워. 그렇죠? 거기서 일 등한 사람이 알바하면서, 그렇죠? 알바하면서도. 왜? 난 이렇게만 하니까. 응? 내가 아침 캠프 했던 것이 내가 공부했던 방법이에요. 어? 왜 알바를 해야 되니까. 알바 오랫동안 했다, 그쵸? 학원 강사 알바도 했어. 영어. 영어 학원 강사 알바했어. 알바도 아니지. 그때, 그때 돈으로 백만 원 받았으니까. 그때가 언제야? 구십 년 초반에. 큰 돈이지, 백만 원이면. 지금 생각하면 지금, 어? 구십 년 초반에 내가 알바할 때 그게 백만 원이었어요. 알바가 아니지. 지금, 지금 생각하면 한 삼사백만 원 가치는 있겠지. 최소한. 삼십 년 전이니까. 내가 스물네 살 때, 다섯 살 때, 스물세 살 때? 스물세 살 때 여러분들 백만 원 벌었다니까, 내가 그 당시. 구십 년 초반에. 지금 따지면 삼사백 이상은 되겠지, 최소한. 어? 그거 하면서도 공부해서 일 등 했다. 그 공부 방법이 아침 캠프 하는 방법이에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거야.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겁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응? 그래서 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자꾸 가야 돼. 이게 늘어지는 공부 안 돼. 이렇게 늘어지는 거. 이게 늘어지는 공부 이런 거 하면은 큰일 난다. 그죠? 어? 절대 합격 못 해. 그죠? 이렇게 하는 애도 있걸랑.
그 증거가 아침 캠프 할 때 하고 나서 백 점 계속 맞는데도 저기 점수 붙여놓잖아. 왜 어떤 애는 계속 백 점을 맞겠어요? 걔가 머리가 좋아서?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 그쵸? 어? 그게 아니겠죠. 그냥 이 방법을 따라서 하는 거야. 여기 맞춰서. 여기 하다 보면 점수가 나오게끔 돼 있다고. 그쵸? 이거 여기에 맞추려고 노력을 엄청 해야 돼요. 응? 그러면 저 삼십 분씩 공부하면 할 게 시간이 많이 남지. 문제도 충분히 풀지. 암기할 시간도 충분하지. 어? 그러니까 뭐 저 시간 없다는 얘기를 안 하지. 난 알바하면서도 시간이 많던데 누구는 뭐 저 전업직으로 공부하면서도 저 시간이 맨날 없대. 이 자식들은 시간이 없. 이런 시간이 시간이 없지. 나는 삼십 분 공부하고 지는 네 시간 공부하니까 어? 같은 공부를 누구는 삼십 분 누구는 네 시간이니까 얘는 시간이 없지. 알바를 안 해도. 나는 알바를 해도 시간이 있고. 응? 그래서 이게 공부 방법을 바꿔야 돼요. 공부 프로세스를 바꾸지 않는다라면 결과도 바뀌지 않는다. 이 프로세스가 그대로면요, 어? 결과도 똑같아. 그래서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계속 인풋 아웃풋 왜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중고등학교 때 다 배웠던 얘기야. 인풋에서 결과 나오죠? 아웃풋 나오죠? 아웃풋 나오죠? 그러면 피드백 하죠? 피드백에서 다시 재투입하죠? 어? 다시 re-input 다시 한단 말이죠. 그래서 또 아웃풋도 발견하죠? 그럼 또 피드백 하죠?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계속 찾는 거예요. 이게 모든 저 일하는 과정이 걸려. 공부하는 과정. 공부하는 과정인 거예요. 공부하는 과정에서 계속 피드백해서 다시 인풋하고 다시 아웃풋도 검토하고 또, 또 재투입하고 이래서 가장 백 점이 계속 나오는 방법 여기서는. 어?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계속 백 점이 나오더라. 그럼 그 방법으로 밀어붙이는 거지. 근데 이제 멍청한 게 사십 점 나와도 그대로 해. 인풋, 인풋이 똑같아. 그리고 이제 기도만 해. 점수가 더 나오기를 기도해. 어? 인풋은 똑같아. 동일해. 야, 인풋이 고정돼 있으면 아웃풋도 고정되는 거야. 점수도 이 사람들아. 당연한 거지. 이거는 세상 이치, 이치, 이치. 인풋이 고정돼 있으면 아웃풋도 고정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게 당연히 배우는 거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교과서도 있는 거고, 기업에 가도 맨날 교육시키는 게 이거걸랑. 근데 오십 점, 사십 점 나왔는데 똑같은 애야. 그럼 또 사십 점이지 뭐. 내가 반에서 삼십 등 했는데 또 삼십 등 하는 거야. 그 다음 년에도. 어? 기도해, 기도한다고 올라가나? 기도한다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점수라는 것은. 이것을 과정을 바꿔야 돼요. 아, 어? 피드백을 통해서 과정을 바꾸지 않는 순간 그냥 그, 그 점수 그대로. 점수도 그대로, 등수도 그대로. 그, 그 때문에 합격을 못 하는 거지. 그게 떨어진 애들은 계속 떨어지, 시험이라는 것은. 왜? 계속 이렇게 행동을 해. 이렇게 행동을 해. 응? 그 점수가 달라지는 안 달라지, 절대.
응? 그러니까 이거를 저 공부 과정을 자기가 스스로 잘 살펴봐야 돼. 살펴보고 잘못이 있다, 점수가 제대로 안 나온다면 다시 재투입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걸 방치하면 절대 안 돼. 방치하면 어? 이걸 안 된다. 그렇죠? 방치하면 점수가 안 변한다. 절대 이걸 방치하면 안 돼요. 자기가 원하는 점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 방법을 생각을 해서 방법을 바꾸고 바꾸고 해야 돼. 그렇죠? 안 되면. 응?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것은 아침에 하는 방식이에요. 아침에 한 시간 반이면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강의 끝나고 충분하지. 몇 번을 돌려 이 과정을. 아침 캠프를 몇 번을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저녁에는. 어? 한 시간 지금 십오 분, 한 시간밖에 안 하지 사실. 한 시간이지. 저는 일곱 시 사십오 분에서 여덟 시 사십 분에 시험 보니까 한 시간 아니야, 한 시간? 그죠? 한 시간이면 우리가 기출문제도 볼 수 있고 기본서까지 다 보는 거야. 그러면 집에 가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네 번을 돌리는 거죠. 네 시간만 해도. 이런 식으로 한다면 네 시간 네 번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침에 또 하죠. 다섯 번 돌리죠? 그리고 시험 봐봐. 백 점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야. 백 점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야. 이거는 백 점이 안 나오면 너무너무 이상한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어? 이게 자연스럽게 백 점 나오게 돼 있다. 그치? 이렇게 하면은. 물론 뭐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지만 계속 이걸 반복하면은, 어? 백 점이 계속 나오게 돼 있다. 그쵸? 그래서 아침 캠프 했던 방식을 집에 가서 잘 하세요. 집에 가서도 잘 하시고 다른 과목에도 적용하시고. 야, 주말은 얼마나 시간이 많아. 토요일, 일요일은. 어? 다음 이해 중간고사 대비해야지. 그러면 다시 중간고사 범위를 다 다시 해야 한다고. 그럼 이걸 어떻게 하겠어? 이게 중간고사가 이제 다섯 번 아니에요? 네 시간짜리? 강의가 그러면 이십 시간짜리 강의란 말이죠. 어? 이거를 뭐 이십 시간 들여서 토요일을 공부할 수 있어? 이래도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네 시간에 우리가 한 시간씩 공부한다면 다섯 시간이면 되는 거야. 다섯 시간이면. 어? 다섯 시간. 두 번 한다라면 열 시간. 그러니까 이제 주말을 잘 이용을 해야지. 다음 이해가 어렵다고 점수가 안 나올 거라고. 그죠. 중간고사 이해가 상당히 어려울 거다. 그죠? 그래서 점수가 안 나올 거란 말이죠. 어? 근데 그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주말에 잘, 생, 어? 어? 잘 생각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 주말에. 예? 주말에 해서 점수가 나오는지 또 아웃풋을 지켜봐야 돼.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있다라면 또 피드백해서 다시 다른 투입 방식을 또 결정해야 돼. 잘 생각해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냥 자기 인생이야. 다 집어치고 수험이라는 것은 자기 인생이다. 누가 어떻게 해줄 수 없다. 누가 어떻게 해줄 수는 없는 거고 자기 인생이다. 뭐 토요일 날 수업들을 안 온다. 자기 인생이 어떻게 해. 누가 어떻게 하겠어 이거를. 방법이 없어요. 다 성인이잖아. 초등학교 애들이면 때려서라도 어떻게 하든지 하는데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결정한 거야. 그래서 안 나왔잖아. 그리고 점수가 좋아지길 바라나?
그렇잖아, 그렇죠? 뻔할 뻔짠 거지. 뻔할 뻔짠 거지, 그렇죠? 어? 응? 그래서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자기 인생 자기가 잘 생각해서 잘 사세요. 어? 이게 어? 어? 자기 인생 제일 소중하니까 잘 생각해서 어? 빨리 목표를 달성하고 손 털고 빨리빨리 나가야 돼. 여기서는 어? 어? 수험생활 오래 하는 거 아니다, 그죠? 가장 짧게 하고 빨리 끝나고 나가야 돼.